오늘 이 요한복음 본문은요, 자, 이제 연초를 맞이해서 한 해를 어떻게 내가 살아야 될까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는 우리들에게 참 귀한 메시지를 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주님이 지금 이제 떠나시기 전에 우리 제자들과 나누는 내용이잖아요. 자, 주님이 이제 떠난다라고 하는 것을 자꾸 얘기하니까 제자들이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그들에게 주님이 이런 말씀을 주십니다. 18절에 보니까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그랬어요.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을 것이다. 자, 여러분, 고아 잘 알잖아요. 고아는 아무도 돌보는 이가 없습니다. 자기 힘으로 살아야 돼요. 그리고 가정이라는 보호막이 없기 때문에 세상의 거센 풍파를 이겨낼 힘이 없습니다. 그게 고아예요. 우리는 고아가 아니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고아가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권속입니다. 우리 에베소 2장 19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그랬어요. 자, 이 권속이라고 하는 말의 의미는 가족의 멤버다, 가정의 멤버다 그런 뜻이에요. Members of Family of God입니다. 하나님의 가정의 멤버들이다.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 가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가정의 멤버들이에요. 가족이에요. 그렇게 부르심 받았어요. 자, 여러분, 우리 모두가 다 가족이 있잖아요. 태어나면서부터 어떻게 보면은 우리는 가족의 멤버로 받아들여졌습니다. 그 가정의 소중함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죠. 가족이라고 하는 울타리가 있잖아요. 그 울타리 안과 울타리 밖은 확연히 다릅니다. 그 울타리 안의 가족은요, 그 무엇과도 끊을 수 없는 끈끈한 혈연 공동체예요. 그리고 그 가정이라는 것이 우리를 지켜주는 아주 중요한 보호막 아닙니까? 자, 가족을 하나로 묶어있는 그 띠가 뭐겠습니까? 다른 무엇이 아니라 바로 사랑입니다. 부모의 사랑, 아내의 사랑, 남편의 사랑, 또 자녀의 사랑. 사랑이 그 가족을 단단하게 묶어줘요. 그래서 아무리 가족이 멀리 떨어져 있어도요, 그 사랑의 띠로 묶여져 있기 때문에 서로를 지켜주는 사랑 공동체예요. 여러분의 자녀 중에 멀리 다른 도시나 또는 외국에 나가 있어도요, 벌써 여기서 부모가 자기를 지켜주고 있고 또 자기를 뒷받침해주고 있다는 그것 때문에 어디를 가서든지 길을 펴고 살 수 있고 또 어디를 가서든지 마음의 평안함을 가질 수가 있어요.
가정의 힘이라 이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어떻게 보면 이 세상에서 회원이 되는 것이 가장 어려운 공동체가 바로 가정이에요. 태어날 때부터 회원 자격이 주어지기 때문에 태어날 때부터 회원 자격이 주어진 것이 아니라 갑자기 낯선 사람이 내가 이 가정의 회원이 되겠어 이렇게 해가지고는 절대로 가정의 회원이 될 수가 없습니다. 낯선 사람이 안으로 들어올 수 없어요. 자, 여러분, 우리가 이런 걸 한번 생각해봐요. 여러분이 어떤 아프리카에서 온 난민을 알고 있어요. 참 좋은 사람이야. 근데 전쟁 중에 가족을 다 잃어버렸어. 이 사람이 정말 지구상에 혼자 있는 사람이야. 몇 차례 가정에 이 사람을 이제 초대해가지고 식사 대접도 해주고 위로도 해주고 그렇게 합니다. 근데 사람이 참 좋은 사람인데 이 사람이 이 가정에 오더니 여러분의 가정이 너무 사랑으로 하나가 돼 있고 화목된 모습을 보면서 너무 부러워합니다. 그러면서 나도 혹시 가족의 멤버로 들어갈 수 없겠습니까? 라고 노크한다고 한번 우리가 상상을 해봐요. 자, 그냥 방 하나 잠시 쓰다가 가는 거 아니잖아요. 앞으로 평생을 같이 기뻐하고 슬퍼하고 서로 돕고 그리고 사랑해줄 그런 가족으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여러분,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만약에 가족들이 회의를 했는데 우리 가족으로 받아들입시다 해가지고 받아들인다면 그 사람에게는 얼마나 얼마나 좋은 일이겠어요. 가족이 생겼잖아요. 가정이라고 하는 보호막이 생기게 됐잖아요. 여러분, 이게 바로 우리들의 이야기예요. 우리들. 낯선 이방인인 우리가 하나님의 가정에 입양이 됐어요. 그리고 그 가족의 멤버가 된 것입니다. 우리 여러분과 저는 그 가족의 멤버가 될 자격이 전혀 없는 사람이야. 근데 하나님 우리를 받아주셨어. 여러분, 그 하나님의 가정이 무엇이냐? 그 하나님의 가정은요, 이 세상과 같은 오염된 곳이 아니에요. 이 세상과 구별되는 거룩한 세계입니다. 그 중심에는 성부, 성자, 성령의 삼위일체 하나님이 계세요. 그 하나님과 소통하는 거룩한 공동체를 한번 여러분 상상해 보십시오. 거기에는 단 하나의 오점이나 갈등이 없습니다. 오직 사랑으로 충만한 세계예요. 예수님이 우리가 요한복음을 보면 특별히 이런 표현들을 참 자주 써요. 우리 14장에도 나와 있지만 요한복음 17장 21절 상반절에 보면 예수님 기도하면서 이런 말씀합니다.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자, 여러분 이 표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버지가 내 안에 있고 내가 아버지 안에 있어요. 이거는 사랑으로 완전히 하나가 된 모습, 그것을 가리키고 있잖아요.
성부, 성자, 성령 삼위 하나님은요, 일체입니다. 하나입니다. 성부가 성자 안에, 성자가 성령 안에, 성령이 성부 안에 계세요. 사랑으로 충만해서 완전히 하나가 된 공동체요. 이것이 진짜 로얄 패밀리입니다. Royal family. 여기에 누가 끼어들 수 있겠어요? 어떤 피조물이 여기에 가입할 수 있겠습니까? 자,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마지막에 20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내가 너희 안에, 너희가 내 안에 있다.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이 하나가 된 그곳에 우리가 함께 하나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그 로얄 패밀리 안에 멤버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권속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의 아들이 육신으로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바로 이거예요. 죄로 인해서 우리 인간들뿐만 아니라 모든 만물이 하나님과 분리가 돼 있어요. 하나님은 거룩한 곳에 계시기 때문에 이 죄로 오염된 이 세상 만물과 하나가 될 수 없어요. 그래서 이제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죄 문제를 해결하고 우리 인간과 또 만물과 하나님이 서로 통일이 되게, 하나가 되게, 그렇게 해서 서로 사랑으로 하나 되는 거룩한 가족 공동체가 되도록 하기 위해서 오셨어요. 이것을 우리가 다른 말로 만유를 회복한다. 주님, 만유를 다시 하나님과 하나 되는 공동체로 회복하기 위해서 오셨다 이거죠. 제일 먼저 그가 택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가족으로, 그 가족 공동체로 이제 하나가 돼서 또 함께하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는요, 전혀 낯선 이질적인 존재잖아요. 부패한 인간이잖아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 사랑으로 충만한 하나님의 가정에 받아들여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혼자 살아가고 자기 혼자 스스로를 지켜야 할 그런 고아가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하나는요, 이제 하나님의 권속이에요. 하나님의 가정의 멤버들이에요. 자, 여러분 우리 가정을 한번 생각해 봐요. 우리 부모가 우리 자녀를 어떻게 대합니까? 힘을 다해서 우리의 자녀들을 보호하고 지키려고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하나님도 자기의 가족이 된 우리들을 그의 생명싸개 속에 담아가지고 모든 악과 위험으로부터 보호하고 지키십니다. 가족이기 때문에. 올 1년 동안도 우리는 구체적으로 잘 모를지 몰라도요, 하나님 모든 악으로부터 모든 위험으로부터 여러분을 지켜주실 것입니다.
또 우리 부모의 눈이라는 것은 항상 자기 자녀에게 꽂혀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눈도 항상 그의 자녀를 향해서 계십니다. 그가 우리를 이끄시는 한 걸음 한 걸음, 그것은 다 하나님의 깊은 뜻과 계획이 담겨져 있어요. 다시 말하면 우리에게 일어나는 일 중에 무의미한 일은 결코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 1년 동안 여러 가지 다양한 일이 있겠죠. 여러분이 원하고 계획하는 대로 되는 것도 있겠고 전혀 생각지 못한 일이 일어날 수 있겠어요. 굉장히 좋은 소식일 수도 있겠지만 굉장히 어려운 일이 갑자기 찾아올 수도 있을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보호 아래 있기 때문에 그 일이 우연인 것도 아니고 우리에게 불필요한 것도 아니에요. 우리가 잘 이해하지는 못하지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허락하셨다. 여러분이 이렇게 생각하고 그것을 담담히 받을 수 있기를 바래요. 여러분, 우리는 고아와 같이 버려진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고 그래서 구체적으로 우리의 삶을 인도하길 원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 보내신 분이 누구냐? 바로 성령이시라 이거죠. 성령. 우리 16절에 보니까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랬어요. 여기에 보혜사를 보내준다는데 보혜사라는 말이 파라클레토스라 그러는데 그 뜻이 돕는 자, 위로자, 상담자, 변호사, 막 온갖 좋은 뜻이 다 있잖아요. 자, 그런 의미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성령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이게 짧게 설교한 것으로 다 성령을 우리가 설명할 수 없겠죠. 자, 그런데 오늘은 우리가 이 보혜사라고 하는 말을 중심으로 해서, 돕는 자라고 하는 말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가 한번 성령이 하시는 일을 한번 돌아봐요. 여기서 주님께서 내가 보혜사를 보낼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또 다른 보혜사 이렇게 언급하셨어요. 그 말은 이미 다른 보혜사가 있었다 이거죠. 그게 누구냐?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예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 것은 우리를 돕기 위해서 오셨잖아요. 그래서 그분은 자신을 보혜사다, 파라클레토스라고 말했어요. 그럼 예수님께서 와서 우리를 도우신 것이 뭡니까? 다른 무엇보다도 죄에서 우리를 구원하는 일을 하셨습니다. 마치 우리 영화의 람보에 보면은 적진 깊숙이 포로가 있는데 그 포로를 구하기 위해서 들어가가지고 구해내잖아요. 자, 그런 것처럼 주님께서는요, 이 흑암의 권세 안으로 쳐들어오셨어요. 그리고 사슬에 묶여있는 우리들을 건져주시는데 그 죄의 사슬을 끊고 그 다음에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해방시켜서 우리를 이 흑암의 권세에서 하나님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습니다.
어두움의 세계에서 빛의 나라로 옮겨주셨어요. 이것을 위해서 주님은 자신의 몸을 기꺼이 희생 제물로 내어주셨습니다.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얼마나 중요한 일입니까? 이 어렵고 힘든 미션을 다 마치신 다음에 주님은 아버지께로 돌아가셨어요. 그리고 거기서 주님은 아버지께 구해서 주님 대신에 우리를 도울 수 있는 분, 또 다른 보혜사를 보내주셨는데 그분이 바로 성령이십니다. 자, 그런데 이 성령 보혜사는 아들과 달라요. 하나님의 아들은 우리에게 잠깐 왔다 가셨어요. 그런데 이 하나님의 영은요, 잠깐 왔다 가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임재하시면은 영원히 우리와 함께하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아들은 자기를 믿는 자나 안 믿는 자나 영접하는 자나 배척하는 자나 모두에게 다 나타나시고 보이셨어요. 그리고 그들이 만질 수 있게 하시고 또 그들과 대화도 하셨습니다. 그러나 성령은 아니에요. 여기 17절에 보니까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영은요, 더러운 것, 그를 배척하는 것, 믿지 않는 곳에는 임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은 그를 알 수도 없고 또 그를 받을 수도 없어요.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죄 씻음을 받고 정결하게 된 사람들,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은 성도들 속에만 성령께서 임하십니다. 우리 믿는 자들만 성령을 체험하고 성령을 영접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서 주님께서 이런 말씀을 주십니다. 18절에서 19절 보니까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조금 있으면 세상은 다시 나를 보지 못할 것이로되 너희는 나를 보리니 이는 내가 살아있고 너희도 살아있겠음이라. 자, 주님은 지금 제자들 떠나면서요, 내가 아주 가는 거 아니야. 조금 있으면 세상은 나를 보지 못하지만 너희들은 나를 볼 수 있어. 그럼 여러분 뭐가 떠오르겠습니까? 아, 예수님이 이제 죽은 다음에 사흘 뒤에 부활하시잖아요. 부활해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서 만나시잖아요. 아, 그 사건을 얘기하나 보다. 우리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데 고아처럼 내버려두지 않는다 라고 한다면은 그 부활의 사건이 아니라 그보다는 오히려 성령이 임하신 것을 가르치는 사건이에요. 그 성령이 임한 것이 예수님이 오는 것과 무슨 관계가 있는가? 성령이 오실 때는 자기의 이름으로 오시는 것이 아니라 예수의 이름으로 오신다 이거죠. 그래서 성령이 오신 것은요, 어떤 의미에서 보면은 예수님이 영으로 다시 오신 것이라고도 표현할 수가 있어요.
자, 브루노라고 하는 신학자가 이 성령론이라는 책을 썼는데 그 책의 제목을 아주 재미있게 썼습니다. 뭐라고 썼냐면 성령 삼위일체 중에 수줍어하는 멤버 그랬어요. Shy member of the Trinity 그랬어요. 수줍어하는 멤버, 성령이 수줍어한다. 자, 좀 인간적인 표현이죠. 수줍어한다는 말의 의미가 뭐냐면 앞에 나서지 않고 뒤에 숨는다 이거죠. 여러분 우리 사람들 중에도 좀 수줍어하는 성격 가진 사람 있잖아요. 네, 항상 앞에 나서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항상 뒤에 숨어 있는 사람이 있어요. 자, 성령이 앞에 나서기보다는 항상 뒤에 숨는다. 어디에 숨느냐? 예수의 이름 뒤에 숨어요. 그래서 예수님만을 드러내십니다. 다 사실은 성령이 해요. 성령이 하는데 당신이 하셨다 그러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하셨다라고 이렇게 표현해요. 자, 우리의 마음의 문을 두드리는 분, 그리고 우리가 마음의 문을 열 때 들어오는 분 누굽니까? 예수님이잖아요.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노니 말씀하시잖아요. 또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를 책망하기도 하시고 우리를 위로하기도 하시는 분 누굽니까? 예수님이시잖아요. 또 사도들에게 나타나서 그들에게 명하시고 지시하시는 분 누굽니까? 우리 예수님이잖아요. 그런데 그리고 우리 예수 그리스도는 분명 교회 머리라고 우리가 성경에서 말하고 있어요. 교회 머리가 돼서 교회를 세워가십니다. 또 예수 그리스도는 세상의 주가 돼서 세상을 다스리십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예수님이 하시는 것이 아니라 예수의 이름으로 오신 성령이 하시는 거예요. 예수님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고 그분이 이 세상에 오시는 것은 재림하실 때 오시게 돼요. 그러면 지금 이 시기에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예수의 이름으로 행하는 성령의 사역입니다. 여러분, 성령이 무슨 은사라든지 뭐 기적이라든지 뭐 이런 것만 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것은 성령의 일부의 사역이고, 성령은 우리가 하고 있는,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모든 것들을 성령이 하시는데 그것을 예수의 이름으로 하기 때문에 예수님이 하시고 주님이 하시는 것으로 우리가 표현한다 이거죠. 자, 여러분, 성령은요 보혜사라는 이름으로 오셨잖아요. 그 이름 그대로 우리를 돕기 위해서 오셨어요. 그분이 하시는 가장 중요한 일은 뭐냐면 우리를 돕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를 감시하기 위해서 오신 것도 아니고 우리 안에 들어오셔가지고 우리 안에 딱 좌정하셔서 이놈이 똑바로 사나 컨트롤하고 이렇게 하려고 오신 게 아닙니다. 우리 돕기 위해서 오셨어요. 여러분을 돕기 위해서 오셨다면 여러분이 그분을 사모하고 영접하고 갈망해야 되지 않겠어요? 자, 그렇다면은 무엇을 도우시는가? 제일 중요한 것이 있어요. 먼저 우리를 그리스도인으로 만들어야 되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돼야 그 다음이 시작이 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성령은 우리로 하여금 복음을 듣게 하시고 그것을 깨닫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것을 믿게 하세요. 내 의지로 믿는 게 아니라 성령이 우리에게 그 믿음을 주시고 그 믿음을 인쳐주셔. 그리고 믿고 거듭나게 하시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가 성령 세례라고 합니다. 우리가 성령을 모시는 것이 바로 성령 세례를 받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이제 우리 신앙생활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성령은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게 하시는 거예요. 저분이 너의 아버지시다. 가까이 나가서 저분에게 인사도 드리고 또 너희들이 원하는 걸 구하기도 하고 해라. 그래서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게 하고 그와 친밀한 관계를 맺게 합니다. 로마서 8장 16절에 성령이 친히 우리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이 중요한 성령의 사역이에요. 여러분, 이 크고 위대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아빠라고 부르는 것은요, 그것은 우리의 지혜와 의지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양자의 영, 곧 성령이 우리 속에 부어졌기 때문이에요. 또 여러분, 성령은 우리가 전도하도록 도와주십니다. 우리로 하여금 예수를 전해야 되겠다는 복음의 열정을 갖게 하시고, 복음을 전할 때 성령께서 함께 예수님을 증언하면서 말씀을 듣는 자의 마음을 움직이시는 거예요. 또 전도할 때 반드시 방해하는 세력들이 있습니다. 그들로 인해서 우리가 움츠러들지 않도록 우리에게 능력을 주십니다. 또 성령은요, 우리가 진리를 알도록 도우시는 거예요. 그 진리라고 하는 것은 세상에서 말하는, 우리가 학교에서 배우고 세상에서 가르침받는 그런 과학적인 지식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 과학적인 지식이라고 하는 것, 세상의 학문이라고 하는 것은요, 하나님이 지으신 자연세계의 지극히 작은 부분의 원리를 규명하는 데 불과해요. 여러분, 그런 지식에는 생명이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세계의 가장 본질적인 진리, 영원히 변치 않는 진리는요, 오직 하나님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바로 생명이고 영생이에요. 여러분, 진리는 지식을 심어주는 것이 아니라 생명을 심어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바른 진리를 알게 될 때 우리 속에는 하나님이 주시는 영원한 생명이 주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이 바로 그 진리의 영이에요. 17절 상반절 보니까 그는 진리의 영이라 그랬어요. 자, 그래서 이 진리의 영이 하시는 일이 뭐냐면 우리들을 진리 가운데로 인도해야 되는데, 제일 먼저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려면은 교재가 있어야 되잖아요. 교재. 우리가 아무 교재 없이 하나님 알아갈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교재를 먼저 만드시는 거예요. 선지자와 사도들로 하여금 진리의 말씀, 하나님의 계시된 말씀을 기록하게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이 모든 성경의 말씀은요, 66권 성경의 말씀은 어떻게 기록됐느냐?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됐다 그랬어요. 물론 성경의 저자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저자들이 성경을 기록할 때 오류가 없이 하나님의 뜻을 다 담도록 성령께서 그들을 감동시키시고 영감을, inspiration을 불어넣어줬다 이거죠. 그리고 자, 이게 기록돼서 우리에게 성경이 주어졌어요. 자, 그런데 이 성경 말씀을 여러분, 세상의 박박사가 이 성경을 잘 깨닫습니까? 세상의 지식과 이성으로 이 성경을 깨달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 지혜로 하나님 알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성경을 감동해서 만들게 하신 성령께서 오늘날 동일하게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가 이 성경을 읽을 때 조명해 주시는 거예요. 일루미네이션이야. 조명해 주셔서 그 속에 담겨져 있는 깊은 진리, 그것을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거예요. 여러분이 성경을 읽으면서 아, 그렇구나, 이 속에 이런 깊은 의미가 담겨 있구나 하고서 깨닫는 것은 여러분이 지혜가 있어서가 아니라 성령께서 그것을 깨닫도록 도와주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성령은 지혜와 계시의 영입니다. 에베소서 1장 17절 하반절에 보니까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그랬어요. 성령은 우리로 하여금 성경을 읽고 듣고 묵상하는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 안에 감춰져 있는 하나님의 비밀한 경륜들이 있습니다. 세상 지혜가 결코 알 수 없는 그 비밀한 경륜들, 그것을 깨닫게 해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진리 가운데로 한 걸음 한 걸음 가까이 가도록 인도하는 것입니다. 아울러서 여러분, 성령은요, 우리의 인생길을 구체적으로 인도하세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가족이 된 우리는요, 자기 가고 싶은 대로 가는 게 아니고 자기 살고 싶은 대로 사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바대로 가야 돼요. 그런 성령의 사람들이에요. 로마서 8장 14절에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나님의 아들은 자기 마음대로 고아와 같이 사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사람이에요. 여러분과 저는 자기 지식과 고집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살아가야 합니다. 다시 말하면요, 우리 안에 오신 성령은요, 우리를 인도하기를 원합니다. 너 이 길로 가야 된다. 너 이 길로 가서는 안 된다. 이것을 우리들에게 끊임없이 말씀해 주는 분이에요. 우리가 그의 뜻이 무엇인지를 잘 분별하고 또 인도를 받아야 합니다. 또 성령은요, 우리가 가장 못하는 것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데 그게 뭐냐? 바로 기도를 도와준다 이거죠. 우리 지난주 주일 설교에도 이 말씀 인용했는데 로마서 8장 26절 말씀같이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이번 우리 특별 새벽 기도에도 또 이 성경을 인용했어요. 여러분, 이런 성경을 우리가 암송하는 게 큰 유익이 됩니다. 자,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는 몰라. 그 성령이 가르쳐 주세요. 또 우리가 기도하는 방법은 알아도 기도하질 않아. 그럴 때 우리가 기도할 수 있도록 뒤를 밀어주십니다. 뿐만 아니라 성령이 친히 여러분과 나의 중보기도자가 돼서 우리들의 문제를 놓고 우리의 어려움을 놓고 기도해 주십니다. 그것으로 도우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성령은 말 그대로 보혜사이십니다. 우리를 도우시는 분이고 또 우리를 위로해 주시는 분이고 우리의 변호사고 우리의 상담자입니다. 그래서 성령은 우리 앞에서 우리를 인도하는 목자가 되시고요, 우리 곁에서 우리를 위로하고 격려하고 상담해주는 위로자가 되시고요, 우리 위에서 모든 것을, 모든 위험으로부터 우리를 지키고 보호하는 보호자가 되시고요, 그리고 우리의 뒤에서 힘과 능력을 공급해 주시는 공급자가 되십니다. 여러분, 이런 보혜사가 하루 이틀도 아니고 평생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를 떠나지 않고 영원히 우리와 함께 동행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우리 믿는 자가 누리게 될 가장 큰 축복 아니겠어요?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가장 소중한 선물 아니겠어요? 하나님이 성령을 보내주셔서 이처럼 우리를 구체적으로 돕게 하신다 이거죠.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이 성령께 우리 자신을 맡겨요. 이 좋은 카운셀러에게, 이 좋은 헬퍼에게, 이 좋은 위로자, 또 우리를 또 상담해 주시고 변호해 주시는 분에게 여러분 우리 자신을 맡겨요. 그가 우리를 가장 좋은 곳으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그가 우리로 하여금 능력 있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힘으로 하려고 하지 말고 자기 길을 고집하면서 성령을 근심시키지 말고 성령에 이끌리며 살아갑시다. 우리 속에 있는 육신의 소욕과 성령의 소욕이 있는데 올 1년 동안 우리는 단호히 우리 육신의 소욕을 선택하지 말고 성령의 소욕을 선택해요. 그래서 성령이 원하시는 대로 순종하며 가요. 우리 성령 안에서 무시로 기도해. 그리고 그분과 교제합시다. 그분과 긴밀한 교제를 나눠요. 때로는 묻기도 하고, 때로는 대답하기도 하고, 때로는 상담하기도 하고, 때로는 내 마음을 토로하면서 그분께 가까이 가요. 때로는 간청하고, 때로는 울고, 떼를 쓰고 탄식하면서 그분의 도우심을 받아요. 그분은 그것을 위해서, 우리를 돕기 위해서 이곳에 오신 보혜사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 안에 오신 성령을 무시하지 않고 잊어버리지 않고 그분을 자꾸 인정하면서 그분을 의지하고 우리의 하나하나를 그분께 맡길 때에 그분은 가만히 계시지 않고 가장 좋은 것으로 점차로 우리를 다스려가기 시작합니다. 내 삶의 모든 영역에 하나하나 스며들어가셔서 망가진 것을 고치시는 거예요. 그리고 더러워진 것을 깨끗하고 정결하게 만드시는 거예요. 그리고 굳어진 것을 풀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어두운 것을 비춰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모든 하나하나를 의와 평강이 지배하도록 만들어주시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성령 충만입니다. 여러분, 성령 충만이라서 뭐 한때 뜨겁게 기도하는 것도 성령 충만이 될 수 있겠지만, 성령 충만은 성령이 내 안에 가득 차서 내 삶의 모든 것을 지배하고 통치하는 거예요. 다스리는 거예요. 그래서 내 뜻대로 내 삶이 이끌어져 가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뜻대로 내 삶이 이끌어가자는 그것이 성령 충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이 내 안에 계심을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십니다. 그 하나님은 민감하게 우리를 인도해 가시고 이끌어 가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우리도 그 성령에 민감해야 돼요. 들어야 돼요. 순종해야 돼요. 그리고 그분의 도움을 우리가 받아야 돼요. 그래서 올 한 해 이 성령에 이끌리는 삶을 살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